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오늘 0시 기준 경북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4,261명입니다. 시군별로는 포항 1,044명, 경주 264명, 울진 72명, 영덕 42명, 울릉 5명입니다. 최근 일주일간 경북의 일일 평균 확진자는 6,116명이며 코로나19 병상 가동률은 45.6%입니다. 경북 지역 학교들이 오늘부터 순차적으로 2학기 개학에 들어갔습니다. 방역 지침에 따라 정상 등교로 학기를 시작했는데 소아청소년의 백신 접종률이 여전히 낮아서 집단 감염과 재감염 우려가 크다고 합니다. 윤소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 재확산 분위기 속에서 맞이한 개학 첫날, 학생 한 명당 2개의 자가진단 키트가 지급됩니다.
자, 혹시나 사용 방법을 모르는 경우에는 자, 요 검사 키트 뒷면에 사용 방법이 제시되어 있고요. 또한 동영상으로도 자료가 나와 있으니까.
교육부 지침에 따라 의심 증상이 있으면 가정에서 검사할 수 있도록 조치한 겁니다. 1학기 때와 마찬가지로 학생들은 등교 전에 자가진단 앱의 건강 상태를 입력하고 발열 검사도 해야 합니다. 문제는 여전히 저조한 소아청소년의 백신 접종률입니다. 경북 지역 소아청소년의 1차 백신 접종률은 34%로 성인을 포함한 경북 전체 접종률 87.9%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3차 접종까지 마친 소아청소년은 10명 중 1명꼴에 불과합니다.
부모님도 전부 다 맞고 아프셔가지고 약간 걱정을 하시는 것 때문에 저 일단 기다려보라고 하셨어요.
백신 부작용보다 저거 코로나 걸리는 게 더 낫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질병관리청이 지난달 발생한 재감염자를 분석한 결과 17세 이하와 미접종군이 재감염에 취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7세 이하 재감염 비율은 약 49%로 전체 2회 감염 추정 사례 가운데 절반 가까이 차지했고 약 50%는 백신 미접종군으로 드러났습니다. 백신을 맞지 않으면 초기 감염으로 항체가 생겼더라도 재감염 위험이 높습니다.
집단 생활하기 때문에 거기서 또 감염자가 나오면 재감염 확률이 이게 어른들보다는 좀 높은 것 같거든요. 백신 자체가 완전히 막아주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만 전혀 안 한다든지 이런 것보다는 백신을 맞는 게 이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0시 기준 경북 코로나 확진자는 4,261명이고 18세 이하 확진자는 18.1%에 달합니다. MBC NEWS 윤소영입니다.
포항 지역 미분양 아파트가 4천 가구를 넘어서는 등 포항과 경주에서 아파트 미분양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포항시에 따르면 포항 미분양 아파트는 7월 말 기준으로 4,300여 가구로 2,500여 가구였던 6월보다 1,800여 가구 증가했습니다. 경주의 미분양 아파트는 7월 말 기준으로 1,128가구입니다. 포항과 경주의 아파트 미분양 사태가 해소되지 않자 주택도시보증공사는 두 곳의 미분양 관리지역 지정 기간을 9월 말까지로 연장한 바 있습니다. 포스코가 최근 발생한 사내 성폭력 사건 이후 전 직원을 대상으로 직장 내 성희롱 신고를 받아 2명을 추가 징계했습니다. 포스코는 추가로 접수된 신고를 바탕으로 사내 조사를 거쳐 최근 포항제철소 직원 2명을 정직 처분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지난 6월 포스코 포항제철소에서 한 여성 직원이 성추행 등의 혐의로 남성 직원 4명을 경찰에 고소한 바 있습니다. 국립수산과학원은 최근 대형 노무라입깃 해파리가 연안에 다량 유입되고 있다며 쏘임 사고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동해안과 남해안의 노무라입깃 해파리 출현율이 모니터링 결과 지난달 29.6%에서 이달 초 44.3%대까지 높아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출현하는 노무라입깃 해파리는 독성이 매우 강하고 0.8에서 1m 이상의 큰 개체가 출현하는 경우가 많아 해수욕장 피서객과 어업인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요즘처럼 잦은 비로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면 탄저병이 발생해 고추 농사에 큰 피해를 주는데요. 최근 탄저병에 강한 저항성 품종들이 개발되면서 피해는 줄고 생산량은 늘어나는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김건엽 기자입니다.
비가 그친 사이 고추밭이 분주해졌습니다. 물이 잘 빠지게 고랑을 정비하고 탄저병을 막기 위한 약도 뿌려야 합니다.
비 안 오면 대부분 쳐야 돼 또요.
안 그러면 안 돼요. 탄자 너무 아프대요.
이런 수고를 덜고 피해도 줄일 수 있는 탄저병 저항성 고추 품종이 보급되면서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농가는 탄저병 저항성 고추 덕분에 걱정 없이 농사를 지을 수 있게 됐습니다. 농약 사용이 줄었지만 생산량과 품질은 오히려 좋아졌습니다.
기존에 썼던 약의 절반도 안 들어가는 그 정도의 약값을 절약했고, 또 품질이 좋다 보니 일단 과에 대한 가격이 많이 올라갔고요. 그다음에 수확량도.
탄저병 저항성 품종은 고추 주산지 영양을 비롯해 전국 재배 면적의 30% 정도인 8천여 헥타르에서 재배되고 있습니다.
보급 이전과 이후를 비교해보면 기상 여건이 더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피해율은 10%포인트 이상 낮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첨단의 분석 설비를 활용을 해서 DNA 분석을 해주고 그 결과들을 가지고 우리 기업들은 병저항성 품종을 신속하게 개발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탄저병뿐만 아니라 칼라병 등 다른 병에도 저항성을 갖는 신품종 개발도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데 일반 품종보다 두세 배나 비싼 가격을 낮추는 게 과제로 남았습니다. MBC NEWS 김건엽입니다.
동국대 WISE 캠퍼스는 오늘 원효관에서 세계시민교육 초청 강연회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강연에선 박정숙 세계 스마트시티 기구 사무총장이 지속가능한 스마트시티로의 디지털 대전환이라는 주제로 특강을 폅니다. 세계시민교육은 동국대학교와 경주시가 관악협력사업의 하나로 경주 시민들을 대상으로 문화 다양성과 국제개발 협력 등의 주제로 매달 개최됩니다. 경북 동해안 해녀들의 삶을 기록하는 나잠어업 실태조사가 통계청의 통계 작성 승인을 받았습니다. 국가 승인 통계는 통계법에 따라 성실 응답 의무가 있으며 응답 내용은 엄격한 보호와 작성, 공표, 관리되는 공식 통계입니다. 동해안 나잠 어업 실태조사는 지난해 신고된 해녀 1,370명을 대상으로 9월 5일부터 10월 28일까지 실시되며 나잠 어업인의 노동 환경, 건강 상태 등을 파악해 경영 환경을 진단하기 위한 기본사항, 건강 및 안전, 경제활동 및 수입 등 7개 부문 58개 항목을 조사해 내년 1월 공표될 예정입니다. 경찰청이 윤희근 신임 경찰청장 취임 후 첫 총경급 인사를 단행한 가운데 경북에서도 오늘자로 총경 17명이 자리를 옮겼습니다. 경북경찰청 112 치안종합상황실장에는 김해출 전 포항남부서장이 임명됐고 사이버 수사과장에는 권창현 전 대구경찰청 치안지도관이 승진해 부임합니다. 신임 문경서장에는 김우태 전 경북경찰청 교통과장이, 포항남부서장에는 김선섭 전 경북경찰청 홍보담당관이 각각 부임합니다. 경북 동해안은 내일까지 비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겠습니다. 너울성 파도가 예보되어 있어 피서객들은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조주경 기상캐스터입니다.
오늘은 비가 내리면서 낮 기온이 뚝 떨어졌습니다. 포항의 한낮 기온은 26.7도로 어제보다 8도가량이나 내려갔습니다. 정체전선이 빠르게 남하하면서 오늘 아침부터 남부지역 중심으로 비가 내렸습니다. 현재 레이더 화면 보면 여전히 남부지역 중심으로 비구름이 걸쳐져 있는 모습인데요. 경북 동해안은 오늘 아침부터 제법 굵은 빗줄기가 내리기도 했습니다. 오늘 밤이면 대부분 그치겠지만 내일 아침까지 내렸다 그치기를 반복하면서 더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앞으로 예상되는 비의 양은 5에서 20mm 정도가 되겠고요. 내일 낮 한때 울진 지역을 중심으로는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내일 기온 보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21도에서 23도 분포로 오늘보다 1도에서 3도가량 낮게 시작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울진이 26도, 포항과 영덕 27도, 경주 29도까지 오르면서 울진은 오늘보다 낮 기온이 7도가량 떨어지겠지만 그 밖의 지역은 오늘과 비슷한 기온 보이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의 아침 기온은 울릉도 23도, 독도 24도로 시작하겠고요. 한낮에는 26도에서 27도 선에 머물겠습니다. 동해 먼바다에 내려져 있던 풍랑특보는 모두 해제됐지만 내일부터는 너울성 파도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중부 해상에서 최고 1.5m, 남부 해상에서 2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낮부터는 다시 파란 하늘이 드러나겠고요. 주 후반에는 또다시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울진군이 산불 피해지 주요 하천 수질 상태를 경북도 보건환경연구원에 이달 초 검사를 의뢰한 결과 수질 상태가 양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산불 피해지 인근 하천 6개 지점과 비교 지점인 광천 1개 지점에 대해 BOD 등 7개 항목을 분석 의뢰했는데 대부분 항목이 좋음 이상의 등급으로 분석됐습니다. 하지만 두천, 하당 지역의 총 유기탄소량 항목은 타 지점보다 다소 높게 나타났습니다. 울진군은 집중호우 시 산불 피해지 잿물 유입 등으로 국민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어 주기적인 모니터링을 실시할 계획입니다.